외치겠습니다. 이제 하나 둘 셋 하면은 자, 오른쪽 결혼의 여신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마지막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자, 왼쪽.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 대본을 읽고 정말 너무너무 이 역할을 하고 싶었어요. 원래는 40대 역할인데 제가 더 나이 들어 보이도록 작가님께 <laughs> 되게 매달렸어요. 신시아 정을 너무 하고 싶다. 정말 이 역할이 되게 파격적인 역할이에요. 어떻게 보면 주말 드라마에서 보기 힘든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외국에서 와가지고 일반 한국의 아나운서가 아닌 그런 뉴요커 느낌이 나기 위해서 정말 EBS나 아리랑TV 앵커분한테 앵커 교육을 받고 있고요. 저한테는 정말 이 작품이 중요해요. 지금 구세주 같은 작품입니다. 결혼의 여신 대박 나기를 좋은 기사 많이 써주시고요. 일단 제가 신시아정은 하버드대를 나왔습니다. 지적인 이미지가 있고요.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앵커로서 제가 좀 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이면은 너무 섹시한 이미지에만 굳혀지지 않는 멋진 배우로 더 봐주시리라 믿습니다. 저에 대한 노력에 딸려 있는 것 같아요. 멋진 모습 기대하세요. 일단 되게 타이밍이 제가 그런 이슈가 많이 되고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난 타이밍에 이때 신시아 정이란 캐릭터를 만남으로써 좀 더 고급스럽고 지적인 이미지로 갈 수 있는 저한테 초이스를 주셔서 저한테는 구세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저의 노력, 앞으로는 이제 저를 캐스팅 해주셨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저의 노력에 따라서 제가 어떤 이미지로 발전되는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